소다는 여기다 소다는 소다.
누다 코로나 걸렸어.
아니 소다 소다 소다.
소라.
소라?
어.
이거 어제 가지고 다녔잖아.
근데
물도 막 집어넣었잖아, 어제.
근데 그거 어제 내가 닦았어.
또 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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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안 시키시면 진짜 절대 못 시킵니다. 또 어떤 거 시킬 건가요?
아빠, 음, 소다 찾아줘.
빨리 어떤 거 시킬 거예요?
아빠 소다에 아빠 빨리.
두둔두둔 어떤 걸 시킬 거예요?
피자와 치킨.
에,
피자 치킨이야?
건우가 피자 만들어주고 건영이는 치킨 만들어주세요.
아니야, 제가 요리사예요.
건우는 그럼 주인 어때?
싫어.
그럼 건우는 호텔 호텔 주방장 어때?
감사합니다.
엄마, 나 그냥 원래 소다만이 하고 싶어.
음, 소라 선생님이 하고 싶다고?
응.
소라 어디가 좋은데? 어제 네가 막 주지도 않았는데 피자랑 치킨이 어딨어?
빨리 드시기나 하세요. 여기 있잖아요.
그게 무슨 피자랑 치킨이에요?
예.
아빠 근데 소다가 찾아줘.
여기 있습니다.
소다는.
먹으세요.
아!
자,
아! 아 아파!
아빠 소다 아빠
쭈빼.
아파!
아빠 소 아빠 아 소다 나 찾아줘.
음.
소품비토에서.
빵.
의사가 좀 이상해요.
빵.
아빠 아빠 뭐 먹?
찾으러 갔어.
아빠 뭐 먹어?
왜?